마음으로 읽는 달라이라마. 몸과 입과 마음으로 짓는 업. 붓다의 말씀이 담긴 경전을 아무리 많이 사경하고 독송하더라도 몸과 입과 마음, 즉 신, 구, 의 삼업을 청정히 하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일입니다. 이와 달리 나와 남에게 이로운 바를 알아서 신구의를 잘 다스리는 이야말로 현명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몸으로 짓는 업은 살생, 도둑질, 사음 등입니다. 불교에서 강조하는 불살생은 지금 나와 더불어 살고 있는 모든 생명을 함부로 죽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남의 생명을 빼앗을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습니다. 생명을 위협하는 일은 상대방에게 극심한 두려움과 공포심을 안겨줍니다. 이 또한 남의 목숨을 빼앗는 것만큼이나 심각한 죄악입니다. 도둑질은 남이 열심히 일해서 얻은 것을 아무런 노력도 없이 가로채는 범죄입니다. 피땀 흘려서 성취한 것은 오래 가지만 쉽게 얻은 재물은 빨리 사라집니다. 그리고 남의 아내나 남편을 탐하지 말아야 합니다. 삿된 음행은 미운 감정은 물론 증오심을 불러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입으로 짓는 업은 거짓말, 이간질, 악담 등입니다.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더 우아하게 거짓말을 합니다. 사람들과 대화할 때 쓸데없고 무의미한 말을 하지 않도록 입을 잘 단속해야 합니다. 이를테면 전쟁이나 쾌락에 관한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무의미한 말이 많아지면 내 것이 아닌 남의 것을 탐하게 되고 갈증만 더욱 커질 뿐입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짓는 업은 탐냄, 썩냄, 어리석음입니다. 이를 탐진치 삼독이라고 하지요. 붓다께서는 신구의 삼업으로 짓는 10가지 악업을 십악, 그 반대를 십선이라고 하셨습니다. 티베트에서는 십선을 백으로, 십악을 흑으로 표현합니다. 당신이 어떤 잘못을 저질렀다면 결코 마음이 편안하지 못할 것입니다. 불행을 원치 않는다면 나쁜 행동, 나쁜 말, 나쁜 마음을 경계해야 합니다. 신구의를 잘 다스려 십악을 짓지 않는 것. 이것이 해탈의 전제 조건입니다.